하나, 둘, 셋.
好きです。
네. 아.
댓글로 좀 해주세요.
네.
나영이 귀여워. 애교 보여줘요.
애교, 애교, 애교. 나영이 할래.
애교.
아,
마이카 외국인인가요? 네, 마이카가
연습실 밖으로 나가서 춤을 춘 그런 역사적인 날 보여줄까요?
Let's go.
너무 이뻐요. 근데 마이카. 네.
다음에 그럼 한강 가서 치킨을 먹는 걸로 할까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다음에는 한강에서 치킨 먹는 걸로.
네.
저희
나영 사랑해.
아, 저희 나영이
네, 나영이부터 앞에서 할까요?
여기요?
네.
아, 거기 앉아야 돼요.
앉으세요, 여러분.
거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나, 둘, 셋.
아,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귀여워요.
귀여워.
이뻐요.
네, 여러분 제 마음속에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또 제가 Love is you.
Oh, perfect definition.
네, 그럼 저희 이만 아쉽지만 인사드릴까요?
네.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바나나 컬처 연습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봬요. 또 만나요.